있어요.
내용 좀 심어요. 4번은. Unlike hunter-gatherers.
헌터 사냥 채집가와 다르게.
뭐,
수렵 채집인과 달리.
채집가는 아니고요. 수렵 채집인 되고요. 사냥 채집인도 괜찮아요. 채집인과 달리. 오케이? 뭐야? Pastoralist.
유목민들.
유목민들은 accumulate.
추적한다.
추적한다. A surplus. 잉여 또는 잉여물을 한마디로 남아도는 것을.
잉여물을.
잉여물을.
Of food.
음식.
음식의 잉여물을 추적한다. 오케이? Hunter gatherer는요, 무슨 문제가 있냐면, 자, 바로 잡아서 바로 먹어야 돼. 안 그러면 뭐야, 상해. 근데 유목민들은 어떻게 돼요? 키우잖아. 애가 안 죽은 상태잖아. 그러니까 뭐야, 가축 한 마리가 더 있을수록 부자야. 사냥은 아무리 내가 그래, 나 지금 잡아서 1만 마리 잡았다. 나 열나 부자다? 그래봤자 이거 며칠 내에 끝나. 왜? 썩잖아. 다 먹던 거 썩다 둘 중 하나야. 근데 유목민들은 소가 뭐야, 한 마리, 두 마리, 그건 뭐야, 계속 살아있잖아. 그건 뭐야? 잉여물을 챙길 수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그렇죠? Allowing.
허락하면서.
허락하면서 their societies.
그들의 사회성 사회.
야, allow니까 자동으로 뭐가 나야 돼? 자, allow 나왔죠? cause allow. 뭐뭐가.
뭐뭐가 뭐뭐
하도록. 그럼 to include.
그들이 그들의
네, 하나만 해.
사회자가 포함하도록.
그들 사회의
사회가.
사회가 포함하도록.
그렇죠. 그들의 사회들이 포함하도록 뭐야, 허락하면서. More members.
더 많은 구성원.
더 많은 구성원들을 than hunting gathering bands.
사냥 수집 의 아, 수집하는.
ing니까 하는. 하는. 사냥, 채집하는 또는 사냥, 뭐야, 사냥 뭐냐.
사냥 채집하는.
수렵 채집하는 뭐야? 밴드 무리라면 되죠.
무리들.
무리들보다 더 많은 구성원들을 포함하도록 허락하면서. 왜? 야, 맘모스를 잡았어. 아, 시커 먹자. 먹었어. 근데 좀 있으면 뭐야? 한 마리도 없네. 뒤에 근처에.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다 흩어져. 근데 뭐야? 보니까 뭐야? 저 소가 한 60마리 있어. 양이. 그럼 어떻게 돼? 이 사람 먹을 게 많구나. 가서 일 좀 도와주고 좀 얻어먹어야겠다. 꼬입니다, 사람이. There is also marked social inequality.
있다. 또한 표시된 사회적
사회적 불평등이 있다. 이건 뭐야? 뚜렷하게 되겠죠? 뚜렷한 사회적 불평등이 있다. Based on the size 기초에서 of an individual's herd.
사이즈에 기초하여 개인적인 개인의 떼의
No, no. 개인의 무리, 그 무리. <laughs> 개인의 뭐야?
무리.
한 개인의 이거, 아, 이거 무리인데 이거 가축대야, 가축대.
가축대.
가축 무리의 뭐야? 사이즈에 기초해서 뚜렷한 사회적인 뭐야? 불평등이 있다, 또한. 오케이? 그러니까 얘네들은 hunter gatherer는 어떻게 돼요? 내가 맘모스를 세 마리 때려잡았어! 부자야? 아니잖아. 근데 뭐야? 이 사람은 양이 한 100마리 있어.
부자야.
부자지. 오케이? Some anthropologists
일부 인류학자들은 주장한다.
들은 argue 주장한다 that 라고 animal holdings 그렇죠?
동물 유지는
동물 유지하는 것이 represent 나타낸다고 an unstable form
나타낸다라고. 불안정한 불안정한 형태를 부유의.
정한 형태를 of wealth. 부의, 그렇죠? 부의 불안정한 뭐야? 형태를 나타낸다라고 주장한다. As one, as. 아, 저, because.
때문에.
하기 때문에죠. As, 할 때, one herder,
할 때. 한 양치기가
양치기 할 때?
양치가 puts it.
말할 때.
잘 봐. 이거 동사 다음에 as지.
아, 이거 그건데.
무조건 as 뭐야, 그러면?
하듯이.
하듯입니다. 어우, 야, 잘한다. <laughs> 그러니까 한 양치기가, 오케이? 말하듯이, owning animals,
에?
owing, 아, 어쨌든 owning, 소유하는 것은 animals, 동물들을 소유하는 것은 is like the wind.
아, 것은 동물들을 바람과 같다.
기 때문에.
같기 때문에.
바람이 가기 때문에
바람 같기 때문에. 오케이? 부의 뭐야? 불안정한 뭐야? 형태를 나타낸다라고 주장한다. 일부 인류학자들은. Sometimes, 때때로 it, 그것은 뭐야?
때때로 그것은
Comes,
온다.
온다.
온다, and.
그리고
Sometimes, 때때로 it, 그것은 doesn't, 오지 않는다.
때때로 그것은 오지 않는다.
오케이? 이해가세요?
그러니까 바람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아, 그렇지. 여기부터 설명해 줄게. 일부 뭐야?
인류학자들
인류학자들 주장하는 게 동물을 갖다 소유하는 것이 솔직히 뭐야? 형태는 형태인데 뭐야? 불완전한 형태야. 동물 소유하는 게, 가축을 소유하는 게 어떤 뭐야? 목동이, 이 목동이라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그러니까 가축 가진 사람이 말하듯이 뭐야? 동물 소유하는 게, 동물을 소유한다는 게 바람과 같아. 어쩔 때는 왔다가 어쩔 때는 가버려. <laughs> 없어. 오지들 않아. 오케이? 이게 뭔 소리 잘 봐. Hunter gatherer 얘기 아니라 뭐야 이거 herder 얘기하는 거야. 소유하는 사람. 이것도 이런 현상이 나타나. 한마디로 가축을 가지고 있는 부유, 양이 한 100마리 있어. 근데 불완전한 형태야. 이게 올 수도 있는데 안 올 수도 있다. 아, 없을 수도 있다는 소리야. 뭔 소리냐? When a disaster such as an epidemic or severe drought strikes.
할 때 재난이 유행병 또는
예. Severe, 심각한 drought, 가뭄과 같은 재난이 strikes,
가뭄, 가뭄과 같이
때려
때릴 때 한마디 뭐야? 뭐야 이거 한국말로. 어? 재난이 아니, 때리다.
닥쳐올 때?
아니, 때리다. 뭐냐 한국말.
못 때려요?
아, 잠깐만, 한국말 기억이 안 난다.
강타!
아, 강타하다.
강타.
강타할 때, 그 사회를 강타할 때. The wealthy herders.
부유한
부유한 목동들은
이제 목동 할게요. 가축 키우는 사람들이야. 목동들은 are assumed to suffer.
겪는 것을
자, 그렇지.
겪는다라고 가정된다.
가정된다죠. assume 하면은. Assume은 가정하다고 지금 수동태 가정되다가 되겠죠. 그 다음 나온 to는 뭐뭐라고야. 이게 생각하도 똑같잖아. be considered to하고 생각된다고.
그러니까 겪는다라고 뭐야? 가정된다. Such great losses.
그러한 훌륭한.
야, 훌륭한 엄청난 데 있죠?
아, 엄청난 손실은.
엄청난 뭐야? 손실을 뭐야? 겪는다라고 뭐야? 가정된다. That 하는 social equality 불평등이 cannot be maintained.
유지되지 않을 수 있을 것이다.
야, 뭘 그렇게 사냐?
유지돼.
그 하는이잖아. 사회적 불평등이 유지될 수 없는 뭐야? 그렇게 엄청난 손실을 뭐야? 겪는다라고 가정된다. 이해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거야. 소 100마리 가지고 있는 사람하고 소 10마리 가진 사람, 아니, 양으로 할게요. 10마리 사람이 있어, herder가. 근데 이번에 epidemic, 전염병 싹 돌아서 뭐야? 광양병이 돌았습니다. 광양병. <laughs> 예. 그럼 어떻게 해야 돼? 100, 90%의 양이 죽었어. 그럼 얘 몇 마리 남어?
10
10마리 남죠. 90% 줬으니까 얘는.
한 마리.
어? 한 마리 남죠? 아니, 한 마리? 아니, 한 30마리 할게요. 30마리. 그럼 몇 마리 남았어? 세 마리잖아.
한 마리.
이거나 이거나. <laughs> 오케이? 아, 더 해볼까요? 그러면 뭐, 90%? 하여간 뭐, 이 정도 남죠? 10마리나 3마리나. 그러니까 얘는 몇 마리 잃었어? 90마리. 얘는 뭐야? 27마리. 뭐, 어마어마하죠? 아니, 10마리 해볼까요? 10마리는 뭐야? 얘는 9마리 있고, 한 마리잖아. 이거 10대 1이잖아. 이거 어마어마한 손실이야. 그럼 어떻게 돼? 사회적 불평등이 뭐야? 해소된 것처럼 보이지? 그게 아니야. <laughs> 솔직히. 오케이, but in his study 연구에서 of the Komachi pastoralist.
그러나 그의 코마치.
코마치 지명이야.
지병.
아, 지명, 지명. 땅 이름. 오케이. In South Central Iran.
남쪽 중심.
그러니까 중앙 남부.
중앙
중앙남부.
무의 이란의 코마치 목동들의 뭐야? 연구에서 sociologist Daniel Bradburd
사회학자 다니엘.
다니엘 브래드보드는 found 알아냈다, 발견했다.
알아냈다.
That 라고.
라고.
오케이. The disasters 재난들이 cannot wipe out 버릴 수 없다는 것을 inequalities 불평등을 in animal wealth 부에서 한마디로 동물을 더 많이 가지고 있으면 부유하다는 그런 불평등 있잖아.
쓸어 불평등. 동물
Disaster가 가지고 이런 식으로 싹 싹 쓸어버렸어. 근데 이걸 갖다가 뭐야? 완전히 없앨 수 없다라는 것을 발견한 겁니다. 발견했다. 오케이? While Disasters 둘 다 돼.
하는 동안. 네?
반면에 하는 동안.
재난이
자, befall rich and poor alike. Befall. 이게 떨어지다. 거기 뭐라, 또 뭐라 되냐? 닥치다. 이런 뜻인데.
뭐뭐에게 일어나다.
닥치다야, 닥치다. 그러니까 뭐야? 잘못했다. 부유하거나 가난한 사람 둘 다에게 alike 비슷하게 또는 마찬가지로 닥치는 반면에, 죄송합니다. 표시 좀 잘못됐어요. They do not befall
그들은 닥치지 않는다.
닥치지 않는다. Each 각각에게, 즉 가난한 사람과 부자인 사람 각각에게 닥치지 않는다.
각각.
With quite the same effect.
매우 같은 효과를
가지고 뭐야? 다가오지 않는다. Brad Bird explains.
저 사람이
네, 브래드 버드 씨가 설명한다. 왜? 자, a poor man, 한 가난한 남자는 who, loses, 잃어버리는 half his herd.
가난한 하는 잃어버린 그의 양떼 반을.
그러니까 항상 이게 분수잖아. 2분의 1 나오죠? 그럼 항상 뒤에서 앞으로 뭐뭐 의 하시면 돼요.
반대의, 아, 반에.
아니, 뒤에서 앞으로.
양떼의 반을.
양떼 아니라 가축이요.
가축의
가축 때 뭐야? 절반을 잃는 뭐야? 가난한 사람은 frequently.
자주.
자주. 자주 뭐야? finds.
알아낸다.
알게 된다. It.
그것을.
그것이 뭐야? reduced.
줄어든다라고.
그치. 잘했습니다. find 다음에 형용사는 뭐뭐라고 앞에 이가야. 그것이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게 된다. To a size 까지.
크기. 크기까지.
크기까지 줄어드는 것을. 이때 it이 바로 뭡니까?
가죽.
아, 가주 아니야, 이거. 네. 뭐야.
뭐지?
His herd야.
시서.
사이즈까지. From which?
그리고 그것은?
No, no, no.
아니라 하는.
그 하는이야, 이것도 하는. Which 앞에 뭐가 있다 하는이야. Recovery, 회복이 is impossible.
회복이 불가능하다.
사이즈까지 뭐야? 줄어들어서 발견해야 된다. 그의 뭐야? 거의 뭐야? 양떼의 뭐야? 절반까지 이런 가난한 사람은. 오케이? On the other hand, 반면에 a wealthy man, 부유한 사람.
부유한 남자는
그래서 이제 목동이 herder. Loses, 잃어버린 half his herd.
잃어버린 그의 가축의 반을
네. 그의 가축의 절반 있는 부유한 남자는 will frequently be left.
자주
자주 남겨질 것이다. With enough animals.
충분한 동물들을
충분한 동물들을 가지고 to rebuild.
새로 짓는.
다시 짓기 위해서. 아니면, 다시 짓기 위한. 오케이? 근데 알아도 그냥 이게 편한 걸 줄게. enough 다음에 뭐야? to나 무조건 하기 하면 다 떨어져. 하기에. 다시 만들기에, 다시 짓기에 충분한 뭐야? 동물들을 가지고 남겨지게 될 것이다. The herd.
가축을
가축을 without great difficulty.
엄청난 어려움.
어려움 없이. 이게 뭔 소리인지 알겠어? 아주 쉬운 일 한번 설명해 줄게요. 아까 전에 100마리 있었잖아. 100마리하고 10마리 사람 있잖아. 자, 90%가 죽는 epidemic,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그럼 뭐야? 얘는 90마리 싹 사망. 얘는 뭐야? 10마리 남죠? 얘는 한 마리 남어. 오케이. 근데, 요 양 때는 양이 원래 많이 나, 아, 아니다. 양 많이 되겠다. 뭘로 할까? 돼지로 할게요. 네, 돼지는 뭐야? 한 번 날 때 보통 적어도 5마리에서 많게 열댓 마리까지 낳거든? 그러니까 뭐야? 그리고 뭐야? 번식을 뭐 1년에 두세 번 해요. 그러니까 좀 1년만 지나니까 뭐야? 100마리 회복했어. 얘는 어떻게 돼?
한 마리밖에 없어요.
마리밖에 없는데.
짝짓기 못합니다. <laughs> 암컷이라 수컷 한 마리 아니고.
어떻게?
이거 망한 거야, 이렇게 되면. 오케이? 이해가? 얘도 한 30마리 올 수 있어. 오케이? 그 뭐야? 한 3마리 남았습니다. 문제 뭐야? 다 수컷이야. 게임 끝이야.
오케이? 그리고 뭐야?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자 철들 어떻게 돼? 위험하죠. 상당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뭐야? 불평등이 해소가 안 된다는 소리야. 이해되죠? 네. 그 답은?
4번.
근데 그럼 주제는?
그렇죠. 주제요? 네.
불평등은 회복되지 않는다.
Disaster. 재난에도 해소되지 않는 가축 불평등.
재난에도
예.
해소되지 않은?
잠깐만요.